네, 지난 시간에 방송으로 141렙까지 찍었고요. 돈은 지금 37억으로 보이는데 10억어치 천지환을 산 상태입니다. 10억어치 천지환을 산 상태라서 돈이 좀 줄었고요. 그래서 일단 천지환, 운명의 천지환으로 만들어 줄게요. 500개 가지고 제조 3배, 뭐 그람률 3배를 더 많이 뽑을 수 있지 않냐 싶을 수도 있는데, 글쎄요. 그거를 계속 먹고 시간 낭비하고 실제로 100개 써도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이런 방법으로 하고요. 50개, 한 3, 4개 한 번씩 꼭 떠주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경복궁으로 가서 파티를 해줍니다. 오, 파티 매칭, 됐다. 파티를 들어가서 막 이렇게 하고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한번 지금 그리고 말을 내린 거는요. 제가 여태까지 바보처럼 말을 타고 다녔는데 말은 속도가 15인데 신발이 10이기 때문에 뛰댕기는 게 더 빠릅니다. 자, 영덕으로 가가지고요. 잠시만요. 네, 마을 활생이 안 써져 있어가지고 마을 활생을 썼고요. 영덕으로 가서 오늘은 한번 사령선 3층 자리를 한번 보고 3층에 자리가 있으면 3층을 해볼게요. 여전히 구리덱 선물을 쓸 생각입니다. 얘는 무시해주세요. 괜히 치다가 뭐 죽을 리는 없는데 그냥 귀찮으니까. 사령선 3층은 얼마나 돈이 될까 한번 봅시다. 사령선 3층은 일단은 뛰어가는 게 좀 많이 귀찮겠죠? 구리덱이 포인트가 얼마 안 모이긴 했는데 그래도 쓸 만큼은 좀 모여있어요. 안 되면 당근 좀 사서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구리덱. 20시간 구리덱의 당근 이거 모아가지고 먹어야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2층, 3층으로 가겠습니다. 김박수 변신! 이준양! 자, 빨리빨리 가야 돼. 빨리빨리 가야 된다. 3층에 자리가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사실. 보통 3층 자리는 요 안쪽으로 위쪽 라인을 3층 자리로 보거든요. 네, 요즘 사령선 오는 분들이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사방팔방 잡으면 돼요. 자, 그럼 이쪽에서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운명의 천지환을 까볼게요. 제발! 마공 100%! 제발! 두루미양 3배 바로 나왔죠? 자, 그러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아, 깜빡했네. 소환 영웅 외눈고리대 버프 사용 하고요. 그 다음에 하나로 소환을 해줍니다. 방송 중에서 바뀐 게 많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도 종종 봐주시면 좋습니다. 라이브 방송에서는 이제는 라이브로 안 할 거예요. 안 할 거긴 한데 라이브에서 조금 올랐어요. 아니면 제가 이제 슬금슬금 조금 조금씩 혼자서 시간 날 때 찔끔찔끔 하면서 이 정도 레벨 올릴 동안 얼마를 벌었습니다 이런 거를 하긴 할 건데, 여기는 해골공수, 해골병사, 좀비 요리사 이렇게 3개가 나오고, 나오는 템들은 대체로 광석류입니다. 광물류. 그래가지고 무거워요. 기초적으로 무거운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기 뭐 명당, 요즘은 뭐 명당이라고 옛날 명당이라고 했던 자리들은 다 비어있네요. 그냥 초랩 사냥터는 사람들이 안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 저거 3클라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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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놓고 계속해서 알탭하면서 사냥하던 분도 계셨어요. 생각보다 돈이 잘 된다라고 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레벨도 잘 오릅니다. 아무래도 3층 레벨은 130대 병사들이, 그러니까 추경 자체는 없어도 이렇게 하고, 만약 105, 여기서 이제 150이 되면은 이제 만리장성에서도 만리장성 노가다도 올려보고 해봐야겠죠. 아무튼 중요한 점은, 그리고 150이 넘었으면은 만약에 돈을 안 벌 경우 이제 렙업 효율도 봐야 되잖아요. 151렙, 즉 3단계 사냥터, 151렙부터 3단계 사냥터 들어가니까 3단계 이벤트 사냥터 경험치도 한번 맛을 보는 시간도 가져볼게요, 나중에. 이것저것 할 게 많네요. 150이 되면은 우선은 노가다보다도 3단계 사냥터 맛보는 거 먼저 하는 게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해 봅니다. 요즘 사거리가 상당히 길죠? 7이 나올 거예요, 아마. 7이 나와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고압진법을 좀 걸어주겠습니다. 안 걸고 있었네요. 고압진법을 걸면은, 아니요, 잘못 먹었어요. 고압진법을 걸면은 치는 몹 그 숫자가 늘어나기 때문에 훨씬 더 이득입니다. 금괴를 좀 많이 주네요, 여기는. 금괴가 비싸기를 기대해 봐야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또 하나의 문제는 금괴가 무겁기 때문에 금괴, 흑옥 이런 애들이 무겁기 때문에 금괴 보시면은 뭐예요? 5배잖아요. 1 하나당 1 5근짜리란 말이야. 그러다 보니까 무게가 금방금방 차요. 그래서 한 타임 하자마자 사냥 풀 될 것 같아요. 현전 70%입니다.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근데 무겁다. 역시 광물류가 무겁기는 해요. 특히 금괴가 무겁습니다. 이게 왜냐, 금광석 5개로 쳐야 되기 때문에 더 무거운 것 같아요. 왜 은괴도 나오니? 볼까요? 뭐 나오나? 사령선. 여기도 사실상 괜찮은 해골병사, 집, 능라, 흑진주, 솜옥, 솜도 나오는 거구나. 솜옥. 그 다음에 해골 궁병, 능라, 흑옥, 깃털, 은괴. 능라가 비쌀까? 능라, 흑옥, 깃털, 깃털도 별로 안 비쌀 것 같은데. 은괴, 얘가 은괴를 주네요. 그리고 마지막 해골, 좀비 요리사, 능라, 모피, 금괴, 반화. 금괴, 반화도 나오네. 반화, 반화. 이렇게네요. 보시면 사냥 자체는 안 어렵죠. 사냥 자체는 말씀드린 것처럼 템 자체가 좋기 때문에 영웅이고 말이고 없어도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말이랑 영웅에 막 목매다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찍어 먹어본다 생각하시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무자본이시면 어쩔 수 없죠. 그래서 여기서 뭐 자본하실 거면은 이제 지금 캐시템이 비싸잖아요. 들썩들썩 상자가 비싸기 때문에 들썩들썩 상자 사서 뭐 그걸로 뭐 좀 하겠다 그러면은 이제 제가 가이드를 만들 거는 다음 주 정도에 올라가게끔 가이드 만들 거는 그거겠죠. 이제 현질을 뭐 캐시를 하든 뭐 본인이 아무개 루트를 쓰든 뭘 썼던 간에 일단 돈이 생겼으면은 뭘 사야 되나, 혹은 어떻게 써야 되나, 언제 써야 되나, 그런 것들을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저는 제일 우선에 가방입니다. <laughs> 제발 가방 좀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 사냥하다가 이제 사냥을 하다가 그 대박템, 그 사냥, 그 드롭, 그 뭐야 레어템이 나와요 가끔. 저 어제는 클로버 1일짜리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13억 팔아가지고 돈이 많이 모였죠. 근데 개인적으로는 지금 돈 자체는 1층이 제일 숯이 비싸기 때문에 1층이 제일 잘 벌리는 것 같아요. 2층이 사냥하기엔 좀 편하고, 왜냐면은 저거니까 2층이 자리 그 통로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굳이 움직일 필요도 없고 좀 무게가 무거워도 이동할 필요가 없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고, 3층도 이제 실험해봐야 알겠지만 3층도 이제 이따가 팔아봐야 알겠지만 3층은 돈이 얼마나 될지. 일단은 드랍량 3배 사냥 중입니다.
드롭률을 무조건 3배로 땡겨서 어차피 뭐 클로버 오래 먹을 거 아니면은, 근데 잘 생각해보면은 그냥 7일짜리 한 4, 50억 주고 사는 게 이득일 수도 있어. 많이 사냥을 할 경우에는요. 근데 저는 이걸 많이 쓰는 게 아니니까 천지환으로 충분해서 이렇게 하는 거지. 3배가, 그건 2배고 얘는 3배잖아요. 그래서 천지환 이렇게 하는 거지. 의미가 참 그렇습니다. 잘 잡힌다. 이놈의 음식값, 약값도 있기 때문에 약값이 이제는 거의 안 들잖아요. 마나약, 당약탕만 좀 먹으면 될 거고 약값이 들질 않으니까 너무 좋아. 물약을 안 먹어, 피물약을 안 먹어도 되잖아요. 죽을까봐 걱정돼서. 그리고 만약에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레벨이 돼서 지금이 one kill 사냥을 하니까 그냥 하는데, 만약에 이제 one kill 사냥을 안 하게 되잖아요. one kill 사냥이 아니라 two kill 두 번, 세 방씩 치게 되면은 이제는 벨트랑 신발에 부적을 바르는 거를 고민해야 될 때가 올 거예요. 이 기간제 템에다가 굳이 부적을 100장, 100장, 150장씩 낭비하는 게 맞을까? 근데 일단은 입고서 사냥을 하려면은 발라야 한다. 철갑 부적 같은 것도 발라줘야 한다. 보면 레벨 자체는 잘 오르죠. 구선만 먹었는데. 구선은 어제 이제 접속 보상으로 줬습니다. 8시마다 켜놓으면은 접속 보상을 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군주는 사실상 잠수가 좀 강요되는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잠수를 해놓을 때 잠수를 해놔야 포인트가 쌓이는 구리덱류가 있고요. 그리고 잠수해야 뭐라고 해야 돼? 핫타임 템이 잠수하고 있을 때 인벤으로 자동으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 템들을 먹기 위해서라도 잠수를 자꾸 하셔야 됩니다. 그냥 켜놓으셔야 돼요. 군주를 많이. 그래서 켜놓으실 때 어차피 저랩 때는 방석도 꽤 경험치 괜찮거든요. 그래서 방석업도 생각을 하셔서 방석 한 7, 8억 하여. 그래서 켜놓으시는 게 많으신 분들은 방석 하나 사서 깔고 앉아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일단은 그런 거를 감안하지 않았기 때문에 안 하고 있습니다. 잘 잡히죠? 아마 저는 영생 귀령사까지는 무리 없이 사냥이 될 거라라고 생각해요. 귀령사까지는. 귀령사쯤에 소환용만 괜찮은 거 구하면은 얘 그냥 같이 크다 보면은 귀령사쯤에서도 원킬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공버프를 하나도 안 먹은 거잖아요. 버프를. 지금 활생 프리미엄조차 없어요. 마을 활생 말고는 돌아가는 게 없는데 그때가 사냥할 때 되면 공버프 먹으면 되니까 그러면 훨씬 더 강해지겠죠.
일단은 그리고 사거리 증가술이 5가 돼야, 5가 되고 나면은 도선궁도 한번, 도선궁 스탠딩으로 돌아다니면서 하는 거거든요. 도선궁도 한 타임 돌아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도선궁은 영가랑 열쇠가 있어야 하는데 그 이유가 도선궁에서 메인 품목은 금괴입니다. 도선궁이. 근데 그 금괴가 무겁잖아요. 그리고 도선궁은 그 특성상 겁나 뛰어야 돼요. 근데 그 무거워가지고 발이 느려지면은 뛰는 거에 대한 이점이 많이 사라지기 때문에 도선궁의 경우에는 가방이랑 열쇠가 있어야 됩니다. 일단 열쇠는 여차하면 반갑다 친구야로도 받을 수 있거든요. 많이 모아서. 근데 그리고 지금 풀리고 있고 열쇠가 지금 들썩들썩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열쇠는 조금 싸질 거예요. 근데 가방이 문제예요. 가방이 사람들 몰리는 시즌에 가방이 되게 되게 비싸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좋은 스승님 만나가지고 스승님한테 싸바싸바 잘해서 열심히 하면 스승님이 가방을 휙 하고 던져주는 경우도 있어가지고 그런 스승님 만나면 좋긴 한데 나도 가방을 안 던져주거든요. 저는 모르겠어요. 제자를 안 받고 있긴 한데 제자가 진짜 열심히 하고 싹수가 보인다, 될성부른 떡잎이다 싶으면은 가방을 던져줄 만도 하죠. 가방이야 뭐 저는 캐시템 사는 사람들은 가방은 쉽게 구합니다. 캐시를 사고 나면은 한 달에 한 번씩 VIP 코인을 주는데 그 코인으로 가방을 바꿀 수 있거든요. 그래서 가방은 뭐 어디 풀리거나 안 해도 가방값은 그렇게 안정적인 부분이 캐시 부산품이, 캐시질 하는 거에 부산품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크게 없어요. 코인 좀 모으면은 금방금방 나오기 때문에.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사냥하는 거 한 타임 하고 템 처분하는 걸 보고 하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구리덱 선물 한 타임 했습니다. 무게가 그렇게 가득 차진 않았네요. 왜냐면 몹 자체가 퍼져 있다 보니까 몹을 많이 못 잡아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템을 팔아보겠습니다. 돈을 다 찾아야겠죠? 돈을 다 찾고요. 이걸 올려놓고 오늘 여기 마무리해야죠. 능라. 네, 싸졌어요. 이게 옛날에 비쌌는데. 비쌌다고 생각돼요. 34만원. 이게 모피. 모피 겁나 싸네. 5. 크고.
반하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빨리 검색을 해요. 검색을 해서 이런 거 사버리세요. 내가 산 다음에 다시 올리면 되잖아요. 그러면 이런 걸로 좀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소음 이건 안 하고요. 이런 건 안 하고. 오, 카피바라 구보단에 까는 분이 계시네. 더 이상 올라가지 않네. 은괴도 있고, 은괴 이런 거는 너무 싸가지고 무겁고 싸네요. 이렇게 올려놓고 이번 다음번엔 얼마가 모여 있을지, 이것들이 다 팔리면 얼마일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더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험의 나라로 군주의 나라로 떠나요.